네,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그 형사 수사를 받을 때 몰라서 나중에 뒤통수를 맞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미필적 고의에 관한 것인데요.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수사관들이 가장 많이 쓰는 일종의 테크닉이기도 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 이 년 전에 그 팟빵 인생 내공에서 방송했던 내용을 한번 그 발췌해서 정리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혹시라도 형사 수사를 받게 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목이 미필적 고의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네.
네, 어떤 내용으로 함께 하나요?
어, 사람이 살면서 이렇게 형사적인 문제에 휘말리지 않는 게 가장 좋은데 이게 뭐 내 의도와 상관없이 형사적인 문제에 휘말릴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저는 이제 이런 얘기합니다. 민사적인 문제에 휘말리는 경우와 형사적인 문제는 조금 이렇게 급이 다른데, 사실 민사적인 문제도 안 좋죠. 하지만은 그거는 졌을 때 뭐 돈을 물어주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형사적인 문제는 내가 구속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죄를 지어서 구속이 되고 처벌받는 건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이게 뭔가 내가 제대로 대응을 잘 못해서, 그리고 이게 법적인 지식이 잘 몰라서 이상하게 이 스텝이 꼬여가지고 내가 그런 처벌을 받게 되고, 내가 지은 죄보다, 내가 지은 행위보다 어, 더 강한 처벌을 받는 건 억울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 특히 이렇게 형사 사건에서 문제가 되는 그 지식 중에 미필적 고의란 게 있거든요. 이거 잘 모르세요.
네. 네네.
그래서 오늘 요걸 제대로 들어놓으시면 정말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어, 재료가 됩니다.
네네. 음. 그럼 변호사님, 이거 뭐 좀 간단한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민사와 형사의 가장 큰 좀 차이점이 어떤 걸까요?
어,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민사는 분쟁이 생겼을 때 이 두 사람 A와 B의 문제가 생겼을 때 그 금전적인 문제라든가 뭐 땅 문제라든가 그러면 둘이 싸우는 거잖아요. 둘이 싸우면 둘이 그냥 주먹 잡고 싸우기는 싸울 수는 없으니까 법원에 가서 내 말이 옳습니다라고 한 사람은 원고가 되고 한 사람은 피고가 되어서 누구 말이 옳은지를 판단하는 것이 민사재판이에요.
예.
그럼 대부분의 민사는 돈이에요, 돈. 근데 형사는 뭐냐? 형사는 기본적으로 형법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누가 어떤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어, 범, 누구를 때렸어? 누구를 죽였어? 그러면 그것을 처벌하는 사람은 검사.
예.
그러니까 검사가 한쪽 편이 되고, 그 다음에 검사에 의해서 기소가 된 사람이 피고인이 상대방이 되고, 그리고 피고인을 도와주는 것이 변호인이고, 그러면 형사는 이 사람의 죄가 있냐 없냐, 죄가 있으면은 징역 몇 년이냐, 그거를 판단하게 하는 게 형사죠.
음. 예.
그래서 민사는 돈 문제가 주로 되고 민사 법정에서 이루어지고 원고 피고가 싸우는데, 형사는 어떤 죄를 저질렀고 그것에 대해서 검사가 기소를 하고 어, 기소가 된 사람이 피고인이고 피고인을 변호인이 도와주고 그래서 검사와 피고인이 싸우고 판사가 재판을 해서 뭐 징역, 그게 형사죠.
음. 그렇군요.
음.
어, 네.
그럼 이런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 예.
자, 교통사고가 발생했다.
네.
교통사고가 발생해서 누가 술을 먹고 운전해서 사람을 치어서 되게 다치게 만들었다.
네.
똑같은 사건인데 이게 형사와 민사 두 개로 다 문제가 돼요. 우선 너가 술을 먹고 사람을 다치게 만들었으면 이것은 도로교통법 위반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따르면 징역형 같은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죄를 지은 사람은 검찰에 의해서 기소가 되어서 재판을 받아서 뭐 징역 일 년을 받든 이런 형사재판을 받겠죠.
음. 네, 그쵸.
아울러서 민사적으로는 너 때문에 내가 다쳐서 내가 병원비가 얼마가 나왔고 일을 얼마 못했고 내가 손해가 한 이천만 원이 발생해서 그러면 그 돈을 청구하는 것은 민사 청구죠.
네. 민사.
이렇게 하나의 사건에서 형사와 민사 두 개가 다 발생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아우, 이해가 정말 딱 됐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미필적 고의에 대한 이야기.
네. 사실 예피디님은 이거 들으실 필요 없어. 제가 구해드릴 테니까.
왜요? <laughs> 아하하하하.
<laughs> 자, 갑니다.
예.
어, 사례로 제가 풀어볼게요.
네.
자, 금형 공장을 운영하고 있던 가칭, 가명, 김동민 사장. 김동민 사장은 돈이 필요했었어요. 그 원자재 대금을 어, 갚기 위해서 친구한테 야, 내가 육 개월만 좀 쓰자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억 원을 빌렸어요.
네.
그런데 그 김 사장이 빌린 돈을 육 개월 만에 못 갚았어요. 못 갚으니까 친구가 그 김동민 사장을 사기죄로 경찰에 고소한 거예요.
네.
여기서 한 가지, 어, 누가 누구를 이렇게 형사적으로 고소하는 것은 고소를 하려 그러면 고소장을 내는 거거든요. 경찰이나 검찰에. 고소장이 접수되는 건수가 한 달에 한 얼마쯤 될 것 같아요?
음, 몇천 건 되지 않을까요?
몇천 건 정도.
네.
작년 통계인데 한 달에 팔만 건이에요.
팔만 건이요?
팔만 건. 그럼 팔만 건이 접수가 된다는 얘기는 저희 같은 변호사가 볼 때는 그 수가 엄청난 것이 사실 그래요.
와.
내가 저놈을 고소해야지라고 마음을 딱 먹잖아요. 그런다고 바로 고소하는 게 아니거든. 야, 이거 고소하려 그러면 고소장 쓸라 그러면은 변호사나 안 그러면 법무사를 만나서 이 뭔가 이렇게 형식을 갖춰야 되거든요. 그 돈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씨, 돈도 들고 시간 들고 아니 나 안 해. 그때 많이 포기합니다. 하지만 무슨 소리야, 나는 포기 안 해. 그래가지고 어, 변호사와 법무사를 만나서 고소장을 다 씁니다. 돈을 내고. 그렇게 써서 이걸 가지고 경찰서 앞에 딱 접수하러 딱 갈 때 경찰서의 그 독수리 마크를 보고 또 마음이 또 동요해요. 야, 이거 내가 접수하면 나도 여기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고, 어휴, 에라, 잘 먹고 잘 살아라. 포기. 이런 사람도 되게 많아요.
아니야, 난 그래도 할 거야. 그렇게 또 들고 이제 그 안으로 들어가서 접수를 하잖아요.
네.
접수를 하면 요즘은 고소장을 빠꾸를 되게 많이 시켜요. 즉, 그, 그 접수 받는 사람이 이거는 말이죠, 민사적으로 처리해야지 형사적으로 이거는 사기가 안 됩니다라고 해서 빠꾸를 엄청 시켜요.
어. 네네. 음.
그거를 다 통과한 건수가 한 달에 팔만 건이에요.
팔만 건. <gasps> 굉장하네요.
그러면 통과를 하지 않으면서도 야, 내가 쟤를 고소해야지 말아야지라고 얘기하는 건수는 한 네 배, 다섯 배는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공격 섹터에 팔만 곱하기 오 하면 사십만 명. 사십만 명 정도가 매달 고민해요. 내가 저놈을 고소해 말어.
와.
그럼 반대로 하면 저쪽에 사십만 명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고소를 당할지 말지 위험에 노출돼 있는 엄청나게 많은 비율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형사 고소라는 게 나랑은 뭔 얘기다? 전혀 안 그래요. 자, 그래서 일 점 이 경우에도 김 사장은 돈이 필요해서 친구한테 돈을 빌려고, 빌려가지고 육 개월 뒤에 갚겠다라고 했는데 못 갚았잖아요. 그러니까 친구가 너 씨 사기친 거야 이래가지고 고소를 해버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소가 되면 일단 수사를 할 거잖아요. 경찰에서 이제 김 사장에 대해서 사기죄 수사를 담당한 이제 수사관이 정수사관인데 삼십 대 초반에 아주 깐깐한 원칙주의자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 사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네.
돈을 빌렸는데 안 갚으면 사기냐? 그렇진 않아요. 어, 원래 사기라고 하는 것은 속여야 돼요.
음.
상대방을 속이고 돈을 취한 게 사기인데, 그러면 내가 돈을 빌릴 때는 내가 갚을 생각이 있었어.
음.
당연히 갚으려고 했는데 나중에 육 개월 뒤에 갚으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일이 꼬여서 못 갚았다. 그러면 나는 갚을 생각이 있었는데 어쩔 수 없었이 못 갚은 거기 때문에 이건 사기는 아니에요.
예.
그럼 사기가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처음부터 나는 솔직히 갚을 생각이 없어. 하지만 야 친구야, 내가 육 개월 뒤에 갚을 테니까 돈 빌려줘. 이렇게 하고 빌려야만 사기가 돼요.
음. 근데 참 그걸 가려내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어렵겠죠. 그 어느 누가 빌린 사람이 예, 사실 제가 처음부터 그 안 갚을 생각이 있었군요.
그럼요.
그 얘기 안 할 거잖아요.
그쵸. 그럼요.
바로 여기 이제 미필적 고의가 숨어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자, 그러면 내가 처음에는 갚을 생각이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못 갚은 것은 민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형사 사기가 안 되고 그냥 민사적으로 어, 대여금 청구밖에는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지금 사기죄 수사를 담당하는 정수사관은 삼십 대 초반의 나이였는데 아주 깐깐한 원칙주의자는 얘기하는 겁니다.
네.
<clears throat> 김 사장님, 좋게 말할 때 인정하세요. 음, 친구에게 돈을 빌릴 당시 그때 이미 말이지, 어? 돈을 내가 갚지 않을 거다. 이 생각하고 있었죠. 고의적인 거 맞죠? 뭔가 고의적인 걸 이끌어내야 돼요. 왜냐하면 고의범과 과실범이 있는데 형법은 기본적으로 고의범만 처벌해요. 과실범은 아주 예외적으로 처벌해요. 법에 뭐 업무상 과실치사 이런 식으로 과실범도 처벌한다는 것만 처벌하지 원칙적으로 고의범만 처벌하거든요. 그러니까 사기는 과실 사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당신 처음부터 고의적으로 돈 떼먹으려고 했지라는 그 자백을 얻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윽박 지르는데 김 사장은 억울한 마음에 얘기하는 겁니다.
네.
아닙니다, 수사관님. 전 처음, 아니 처음부터 떼먹을 마음이었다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엔 저 말이죠. 한 육 개월 뒤면 제가 충분히 갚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막 거래처들이 막 부도가 나고 그래서 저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믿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또 정수사관은 아니 그런 입에 발린 소리를 믿으란 말이요?
음.
수사관이 바보로 보입니까? 이렇게 계속 윽박 지르는 겁니다. 김 사장은 정말 이제 답답했죠. 근데 그때 옆에서 수사 과정을 가만히 지켜보던 나이 지긋한 고참 수사관이 딱 끼어, 뛰어듭니다. 어, 본인을 최 수사관이라고 밝히는, 밝히면서 어이, 정 수사관 잠깐 나가서 담배 좀 피고 와. 싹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그리고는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김 사장님 힘드시죠? 아유, 저희도 어차피 월급 받고 하는 일입니다. 기분 상하신 점이 있더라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면 좋겠네요. 저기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최 수사관은 되게 따뜻한 커피를 김 사장에게 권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사실 제가 수사과 경제팀에 근무하면서 정말 질환 좋은 사기꾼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아주 파렴치한 놈들이죠. 근데 김 사장님은 제가 볼 때 그런 사기꾼들하고는 좀 질적으로 다른 분 같이 보이군요. 전 척 보면 압니다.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돈을 갚지 않는다고 그 친구를 고소한 그 고소인이 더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친구 맞습니까?
음. 음.
남보다 더 못한 사람이네요. 요 정도 얘기를 해주면 김 사장은 감동을 해요. 방금까지만 해도 정 수사관은 뭐 당신은 떼먹으려고 그랬지 <laughs> 막 그랬는데 최 수사관은 다 이해한다 그러고 커피도 타주고 그러니까 정말 이 고마운 마음이 가슴 밑바닥에서부터 막 올라오는 겁니다.
윽박 지르고, 예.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최 수사관이 얘기를 합니다. 베테랑 수사관이. <clears throat> 어, 사장님, 제가 사건 기록을 살펴보니까 김 사장님은 처음부터 고의적으로 돈을 떼먹으려 했던 것은 아니라 생각됩니다.
네.
네, 수사관님, 전 정말이지 처음부터 고의적으로 돈을 갚지 않겠다고 생각한 건 아닙니다. 근데 이때 최 수사관이 되게 미묘한 질문을 던져요. 아, 근데 말이죠. 그 김 사장님이 친구한테 돈을 빌릴 당시에 이미 보니까 은행권 빚이 한 일억 정도 있었고 매출도 급격히 떨어지는 상황이었네요. 그러면 김 사장님은 친구에게 돈을 빌리면서 야, 혹시 내가 이거 육 개월 뒤에 이 돈을 못 갚으면 어쩔까? 요런 걱정이 혹시 들지 않았습니까? 요렇게 질문을 해요.
음.
그럼 이거는 약간 질문 느낌이 다르잖아요.
묘하게 다르네요.
당신 떼먹으려고 그랬지!
네.
이런 거하고, 아, 이거 혹시 내가 못 갚으면 어쩌나 이런 고민이 되셨죠. 자, 여기서 제가 설명 들어가는 겁니다.
네.
미필적 고의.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필적 고의.
맞아요.
미필적 고의는 고의하고 과실의 중간 단계에 있는 거예요. 근데 고의는 고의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법대 다닐 때 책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만약에 제가 오 층 옥상에 있는데 저기 밑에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호기심이 생긴 거야. 큰 돌을 하나 들고 이 돌을 저 사람 머리에 맞히면 어떤 결과가 발생할까? 첫 번째 케이스. 아이, 당연히 사람이 죽지. 팍! 어? 죽었네? 이, 나는 살인죄예요. 왜냐하면 살인의 고의가 있었으니까.
음.
사람이 죽는다는 걸 알았으니까.
예, 예.
그런데 두 번째 케이스.
네.
아유, 설마 사람이 죽겠어. 사람 머리가 얼마나 단단한데, 어? 죽었네? 이 경우는 죽이겠다는 생각이 없었어요.
아, 완전 고의는 아니죠.
완전 고의는 아니고, 야, 사람 머리가 얼마나 단단한데, 이렇게 내가 그냥 막연하게 그렇게 믿고 그냥 했는데 이렇게 부주의했던 거지. 과실. 그러면 나는 살인죄가 아니고 과실치사죄예요.
음.
죄명이 달라요. 형도 다르고. 그러면 이게 세 번째 애매한 단계는 뭐냐 그러면, 야, 이거 죽을 수도 있을 수도 있을까? 그럴 것도 같고 라고 봐, 죽었어요. 그럼 이 경우에는 확실히 죽겠다라고 하는 확정적 고의도 아니고, 에이, 절대 안 죽을 거야. 과실도 아니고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가능성을 나름대로 인식을 했거든요. 요거를 미필적 고의라고 해요.
음, 그럼 총 세 가지로 약간 분류를 크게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확정적 고의, 미필적 고의, 과실.
과실, 과실적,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미필적 고의도 고의라는 거예요. 미필적 고의 그냥 고의예요.
어,
자, 그러면 돈을 빌리는 문제도 그래, 나 처음부터 떼먹을 생각이었어.
네.
이거는 확정적 고의예요.
그쵸.
그런데 미필적 고의는 아, 이거 내가 나중에 못 갚을 수도 있지 않을까 좀 걱정되네. 내가 못 갚을 가능성을 인식했기 때문에, 마치 내가 이 돌을 떨어뜨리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걸 인식했기 때문에 그게 미필적 고의가 되는 거예요.
음,
결국 이 최 수사관은 막 이렇게 커피도 주고 이렇게 따뜻하게 한 다음에 이거 혹시 내가 돈을 못 갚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걱정 안 됐어요?
네.
또 한마디 해요. 제가 보니까 김 사장님 되게 양심적인 분 같은데, 음, 아, 내가 이거 친구 돈 빌려서 실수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내가 돈 못 갚으면 어쩌지 걱정되셨죠?
음,
그러면 사실 돌이켜 생각해보면 내가 누구한테 돈 빌리면서 그런 걱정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늘 걱정하죠. 그럼요.
그런데 지금 이 수사관이 말하는 폼을 보아하니 지금 나한테 되게 잘해줬거든. 그러면 뭐 요 정도 답은 내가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아, 걱정되셨죠? 네. 그러면 이게 조서에는 어떻게 기재가 되느냐?
네.
피의자, 즉 김 사장은 돈을 빌릴 당시에 나중에 변제 기일에 돈을 갚지 못할 가능성을 인식하였나요? 뭐 이 돌이 떨어지면 사람이 죽을 가능성을 인식하였나요? 네.
네.
자백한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면 이제 최 수사관이 또 컴퓨터 치고 난 다음에 어, 정 수사관 담배 다 폈어? 어, 그래 들어와 들어와. 어, 자백하셨거든. 저희 사장님 뭐 재판 잘 받으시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자, 이건 좀 뭐 다른 얘기인데 그 세월호 사태 때 그 이준석 선장, 이준석 선장에 대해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가 적용이 됐거든요.
네네. 예. 네.
이게 이런 거예요. 검찰은 선장 당신 말이야. 당신이 그렇게 배를 빠져나올 때, 당신이 그렇게 배를 빠져나오면 남아있는 학생들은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 당신이 죽였다는 얘기는 아니야. 하지만 그렇게 당신이 빠져나오면 당신 보호를 받던 아이들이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인식했지. 미필적 고의로 본 거예요.
음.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 이준석 씨 변호인 측은 어떻게 주장하느냐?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해경이 왔는데 나보다 더, 어? 더 구호를 잘하는 해경이 저렇게 왔는데 내가 지금 나가긴 하지만 당연히 해경이 구해줄 줄 알았지. 때문에 나는 절대 고의가 아닙니다. 말이 되죠. 이게 미필적 고의라고 하지만은 이쪽 이준석 씨 쪽은 아니 해경이 그렇게 큰 배를 가지고 구하러, 구하러 왔는데 그럼 당연히 해경이 알아서 구해줄 줄 알고 나는 절대 그 애들이 죽을 줄 몰랐습니다. 이렇게 논란이 있었던 거예요.
그 변호사는 변호해 줄 수 있는 권리가 있으니까.
예.
예.
아니 그리고 논리적으로도 과연 사실 우리가 지금 되게 question 중에 하나가 그럼 해경이 뭐 했는데 이게 우리가 되게 중요한 question 중에 하나잖아요.
네. 음. 그쵸. 네네.
그러니까 법리적으로만 따져보면 과연 그게 미필적 고의냐가 논란의 여지가 있어요. 물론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로 인정을 받긴 받았어요.
음.
자, 그럼 다시 이 사건으로 돌아와서
네.
김 사장은 그냥 얼렁뚱땅 그렇게 진술서, 진술을 하고 만약에 신문조서가 딱 완성이 되었다. 그런데 나중에 이게 재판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재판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제서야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변호사가 진술서 딱 읽어보면 깜짝 놀라는 거죠. 아니 이걸 왜 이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까?
음.
그럼 아니 그냥 뭐 걱정된다 그래서 걱정된다 그랬고 그 수사관은 되게 내 편 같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예. 음. 그쵸.
그러면 사실 그거는 내가 돈을 빌리면서 돈을 못 갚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내가 자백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사기를 치겠다는 내가 미필적 고의가 있으면 인정한 거예요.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거의 유죄입니다. 라고 해서 이제 법정 가서 어떻게 하느냐.
네네.
변호사들은 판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판사님, 어, 저희 피고인이 이 경찰 수사를 받으면서 좀 허위 자백을 했습니다. 잘못된 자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백을 철회하겠습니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해요. 그러면 순간 판사님이 눈빛이 팍 삐릿해지면서 피고인 일어서 봐요. 허위 자백했다고? 뭐 경찰이 뭐 때렸어요? 뭐 경찰이 고문했습니까? 이 양반이 지금 반성도 못하고 있네? 그러니까 이게
계속 꼬이는 것 같은데요.
첫 스텝이 한번 꼬이고 나니까 내가 아니라고 얘기를 해도 오히려 이제 판사는 이 사람이 반성 안 하고 있다.
네.
이 괘씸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 처음에 예피디님 그랬잖아요. 그 어느 누가 처음부터 아, 나 떼먹으려고 했어요 얘기 안 할 거라 그러잖아요.
음, 그럼요. 네.
때문에 실제 경찰 단계에서 검찰 단계에서 조사할 때는 이런 식으로 아, 요렇게 좀 생각했습니까 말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진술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그 제가 뭐 협상 강의할 때 good guy, bad guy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예, 예.
원래 그 이 수사 과정에 관한 전 세계적인 매뉴얼 중에 가장 뛰어난 게 에프비아이 수사 매뉴얼이에요.
음.
그러면 우리나라 경찰이나 뭐 국세청이나 감사원도 보면 에프비아이 수사 매뉴얼을 따르는데 그 에프비아이 수사 매뉴얼에는 항상 원칙이 그거예요. 수사는 이인 일조로 하라.
음.
그 이인 일조가 역할 분담이었어요.
예.
한 사람은 good cop, cop이 경찰이죠. good cop을 하고 한 사람은 bad cop을 해라. 음. 그래서 우선 bad cop이 완전 조져라. 인격적인 모욕도 하고 막 말도 안 들어주고 엄청나게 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이 조사받는 사람 심리를 위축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good cop이 들어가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터치하고 따뜻한 거 먹이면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수사받는 사람이 감동을 해요. 그리고 아, 나도 이 뭔가 이 사람에게 뭔가를 좀 베풀어주고 싶다라는 이 감정이라는 게 또 상호적인 것이기 때문에 목욕탕에서 보면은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는 그 어른들 막 그런 거 하잖아요. 그냥 온탕에 들어갈 때랑 냉탕에 한 일, 이 분 있다가 온탕 들어가면 이게 닫혀있던 모공이 확 열리면서 뭐 온몸에 막 긴장이 확 풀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bad cop이 엄청나게 조진 다음에 good cop이 들어가게 되면 이 사람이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실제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laughs> 그 제 의뢰인들한테 그래요. 수사받으러 가시는 분들한테 경찰들 중에 말입니다.
예, 예.
막 야단치고 막 욕하고 오히려 이런 사람은 괜찮은데 조심해야 될 사람, 커피 타주고 <laughs> 막 어깨 두드려주고 이해해준다는 사람을 조심하세요.
네네. 음. 착하게. <laughs>
아, 그분들이 왜 월급 받고 있는데요.
아, 참.
그러니까 이게 보면 <clears throat> 어, 실제 제가 그동안 사건 변호하면서 이 미필적 고의의 요 그물에 걸려들어서 진술을 일단 경찰에서 한번 딱 하고 나면 나중에 뒤집지를 못해요.
네.
그걸 뒤집으려고 하면 이제 판사님이 이 사람이 말이야, 반성 못하고 있네.
음. 더 덫에 걸리는 것 같은. 네.
그래서 사실 뭐 수사관들 입장에서 어떻게든 자백을 받는 게 좋으니까 얼르고 뺨치고는 하는데 변호사 입장에서는 아, 이게 좀, 좀, 이게 너무 좀 방법이 좀 안 좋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음. 아, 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방송을 통해서 이런 미필적 고의라는 것이 대단히 좀 위험한 어떤 수사 기법이고 여기에 말려들면 아주 골치 아파진다.
네. 음. 그러네요. 음.
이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저도 이 미필적 고의라는 말은 참 많이 들었는데 막상 제가 정말 수사를 받아야 되는 입장이 된다면 충분히 그렇게 자백을 할 것 같아요.
예. 음. 그렇죠. 예.
사람이라면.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아까 제가 민사와 형사, 민사 사건이든 형사 사건이든 이게 중요한 것 같으면 뭐 전문가, 변호사에게 상담을 구한다든가 내가 어찌하면 됩니까?
예.
라고 물어봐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민사보다 형사는 정말 중요해요. 일단 뭐 자기 사돈의 팔촌 다 포함해서 뭐 동문 선배든 후배든 내가 형사적으로 어디 소환이 돼서 조사를 받게 되면 이건 완전히 다른 장르거든요, 이거는. 그러면 내가 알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내가 수사를 받게 되면 내가 가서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조서에 기록이 되는 순간 이게 나중에 뒤바꿀 수가 없어요. 때문에 형사사건 피의자가 돼서 조사를 받으러 가게 되면 무조건 변호사랑 만나서 삼십 분 상담을 받더라도 정말 돈을 내라 그러면 돈을 내고 받더라도 정확히 알고 가셔야 돼요.
네. 음. 네네. 그래야겠네요, 정말로.
예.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